뭐 연합뉴스예요. 건강포커스. 고령층 하루 5,000보만 걸어도 인지기능 저하 늦출 수 있다. 2025년도 11월 4일자 기사입니다. 미 연구팀은 알츠하이머 병 병리 시작 후 신체 활동도 인지 저하 속도 늦춰. 알츠하이머 병이 시작되거나 이런 사람들도 계속 하루에 5,000보만 걸어도 병이 인지 저하 속도를 늦춘다고 그래요. 뇌 안에 알츠하이머병 병리 현상이 시작됐지만 인지 저하증은 없는 고령층의 경우 하루에 5,000보 정도를 걷는 신체 활동으로 인지기능 저하 속도를 크게 늦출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 우리 남편이 84세인데 뭐 하루에 뭐 2,300평 땅을 이 농가주택에서 뭐 고구마도 심어놓고 염소도 키우고 뭐 사방에 야채들 배추도 심어놓으니까 하루 종일 뭐 할 일 없이 또 돌아다녀요. 종일 돌아다니고 염소가 또 꼬였나 어쩌나 매놓은 것도 또 보러 다니고 이러면서도 그 정신이 멀쩡한 거 보면은 이 운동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많이 걸어서. 오늘 미국 하버드대 매사추세츠 종합병원 브리검의 제스미어 찬왈 교수팀은 4일 네이처 메디신에서 인지기능이 정상인 고령층 290명을 대상으로 신체활동 수준과 알츠하이머병 핵심 생체 표지자 간 관계를 장기간 추적해 이런 연관성을 확인했다고 밝혔다. 연구팀은 이 연구는 신체 활동량을 늘리는 게 알츠하이머병 증상 시작 전 단계에서 타우 단백질 병리와 인지 저하를 늦추는 데 도움이 된다는 걸 시사한다며 이를 토대로 노인층이 쉽게 실천할 수 있는 활동 목표를 제시하고 참여를 유도할 수 있다고 말했다. 알츠하이머병의 사례의 거의 절반은 <clears throat> 예방 가능한 위험 요인에 의해 발생하는 것으로 추정되며 신체 활동 부족은 대표적인 알츠하이머병 위험 요인으로 알려져 있다. 그러니까 잘 움직이지 않은 사람이 많이 이 알츠하이머병이 걸리나 봐요. 연구팀은 동물 연구에서는 운동이 알츠하이머병 관련 병리 현상을 줄일 수 있다는 결과가 보고됐지만 많이 운동을 하고 걸어야 된다는 거예요. 인간에게는 신체 활동이 알츠하이머병 생체 표지자에 미치는 영향이나 적절한 신체 활동량 등은 명확하지 않은 상태라고 말했다. 그래서 병원에서는 알츠하이머 환자한테다가 걷기를 많이 권유하죠. 특히 지금까지 객관적인 활동 측정법을 통해 신체 활동량이 아밀로이드 베타와 타우 단백질 같은 알츠하이머병 생체 표지자에 미치는 영향을 장기간 분석한 연구는 거의 없었다.